팔월쯤에 들어서면서부터는 경제가 조금,
요즘 다들 힘드시잖아요.
네, 힘들죠.
그래도 이제 내년이 되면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이런 희망들을 많이 갖고 계신데, 이천이십일 년 우리나라 이제 국운을 여쭤볼 건데 경제운을 좀 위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제운요.
네.
아, 경제적으로는 깨지는 게 많을 텐데. 그렇지만 새롭게 또 창업이나 경제적으로 경제운은 초반 상반기는 힘들어요. 하반기에도 들어간다 보면은 하반기 칠월, 팔월 그죠, 할아버지? 양력, 음력으로 보면은 조금 더 늦죠. 근데 어쨌든 양력으로 팔월 거의 다 끝나갈 때쯤이니까 팔월, 양력 팔월, 팔월쯤에 들어서면서부터는 경제가 조금 자리를 잡는다고 봐야 돼요. 자리를 잡기 시작해가는 초입이야.
음,
그러니까는 좀 완만해지겠죠. 그러니까는 상반기는 경제적으로 들쑥날쑥 많이 힘들어져요. 그렇지만은 크게 뭐 터지지, 터지는 이게 뭐가 뭐 폭, 이렇게 위험성이나 이런 것도 있고 경제적으로 초반에는 굉장히 힘들거든요. 굉장히 힘들어요. 복잡스럽죠. 혼란스럽지. 혼란스러운데 그게 지나면서 유월 지나면서 바람이 자요. 조금씩 자면서 칠월, 팔월, 양력 팔월 기운에 들어서면은 조금씩 안정기, 안정기라보다는 이렇게 완만해지는 기운을 잡아갈 수 있는 해운년이 되니까 하반기부터는 좋다고 봐야죠. 그 후반에는, 어, 조금 모두다가, 모두다가 더 조금 더 여유로워지고 잘 잡아갈 수 있는 경제력이 되니까는 훨씬 낫다고 봐요. 그러니까 내년에 상반기 유월까지는 힘들어요. 음, 많은 혼란이 오고 더 힘들어질 거예요.
음, 음,
힘든 사람은 더 힘들어지고 있는 사람들도 힘드니까, 어, 그 밑에 이제 이런 경제적인, 이 경제력으로 보면은요, 경제가 조금 많이, 많이 복잡하고 뒤집히는 일이 많아요. 이랬다 저랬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잡히지가 않고 혼란스러워요.
음,
음, 돗대기 시장 같은 경제예요. 내년 초반에는. 음, 근데 그게 좀 지나셔야 돼. 지나고 나면은 하반기 들어오면은 경제가 훨씬 더 자리가 잡히고 복잡스러운 게 조금 정리가 되는 형국이 되니까 그 수의 흐름은 좋다고 봐야죠.
음,
음. 그러니까 조금만 더 참고, 이 코로나 때문에도 시국이 안 좋은데, 음, 상반기 힘드니까는 더 그러겠죠.
네.
그래서 그때는 사건 사고도 많아질 거고, 음, 또 자살의 이런 흐름도 많고 이제 그래요.
음, 음,
그러니까는 많이 복잡하고 혼란스러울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지나가야 돼요. 음, 그게 지나면서 잡히면 괜찮다고.
음.
이 흐름이 해운년 국운으로 봐서는 팔월 국운서부터는 좋아져요.
가장 뚜렷하게 보- 보여지는 것들이 있을까요, 선생님?
아무 집은 그냥 부동산은 그렇고요.
음, 이 사건 사고 초반에 이렇게 많이 힘들어지면서 폭발성이 많아요. 그러니까는 이 불, 불에 대한 불 난리나, 음, 재앙이지. 음, 그런 이게 자연재해가, 자연재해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터지는 거, 음, 그런 거와 자살률이 많아.
음, 음,
자살, 이게 죽는 사람이 많다고 봐야 돼요. 음, 자살률 많고, 그러니까는 사고도 그냥 순간에 확 돌아서 그냥 미친 듯이 갖다 박아버리는 그런 사고수, 음, 그런 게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이런 자살률도 많아지면서 이 초반에는 안 좋다는 거지. 상반기에 경제가 많이 안 좋고 혼돈, 혼란 속에 있으니까 사람들도 다 혼란스럽고 혼돈이고 그래요. 그리고 이 코로나도 더 그때는 한 번 더 그가 마지막에 발악을 하듯이 한 번 더 크게 더 안 좋아질 거고, 그게 지나야지 유월이 지나면서 괜찮아져요. 그러니까는 경제적으로 보면은 이 집이라든가, 그죠? 부동산도 그렇고 이 회사에, 근데 하반기에 들어가면서부터 창업하는 일이 많아질 거예요. 새롭게 창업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이런 기운이 흐름을 잘 따라갈 수 있으니까 경제적으로 조금 풀어진다고, 뭐든지 조건이, 조건이 완화되고 좋아져요. 어, 그러니까 이 상반기 이 기운을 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참고 버티고 잘 지나갔으면은 하는 바람이에요.
음,
그래야지 하반기에 그 운기를 내가 받으면서 잘 지나갈 수 있거든요. 음.
음. 조금만 버티면 되겠네요. 다들 힘내서.
네, 조금만 더 버텨주시면 더 좋겠어요. 지금은 다 어려움이 똑같아요. 그전에는 뭐 잘 되고 못 되고, 근데 지금은 어려움이 다 똑같은 마음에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조금만 더 같이 이 미쳐서 막 폭발성으로 이러지 말고 <laughs> 음, 조금만 더 이렇게 서로 돈독하게 생각해주면서 잘하고 버티고 지나가서 하반기에 좋은 운기로 음, 다시 한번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스타트할 수 있는 음, 그런 기운을 잡고, 그렇게 해서 잘 살아가기 위해서 음, 상반기는 조금 더, 조금만 더 노력하고 잘 지나가시, 좀 버티고 지나가시기를 제가 바라는 마음이죠. 음.
음,
그렇게 돼야지 돼요. 그러면 이 사고수가 넘어가면서 하여튼 유월 지나고 팔월부터는 괜찮아져요, 여러분.
음,
음. 힘들다 그래도 그, 이, 어떤, 그러니까는 겨울에 피는 꽃이나 마찬가지예요. 음. 그 혹한 그 시국에 꽃이 피는 거거든요. 팔월부터는.
네.
음, 여러분 좋은 시절, 좋은 시국을, 음, 좋은 시국을 맞이할 수 있어요. 이게 조금 남았거든요. 조금만 더 여러분 지치고 힘들더라도 조금만 더 참아주시고 잘 버티고 이겨내주세요.
음.
음. 여러분 다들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천궁탑 여장군입니다.